오늘 25절에서 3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은 북이스라엘 왕 나답에 대한 말씀입니다. 나답은 아사왕 둘째 해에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여로보암을 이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는데 너무 짧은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2년 동안 다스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학자에 의하면 채 2년도 되지 아니하는 그런 짧은 기간 동안 통치한 사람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28절 말씀에 보니까 바아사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은 잇사갈 족속의 아히야의 아들이라고 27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바아사가 요즘 말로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 있었을 때에 그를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때 갑자기 바아사가 나타나서 나답을 죽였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두 번이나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원인에 대하여서 29절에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름이 중복돼서 나와 있는 이름은 아히야입니다. 물론 실로 사람 아히야와 지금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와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인데 이름이 중복돼서 나와서 좀 약간 이렇게 그죠? 클로즈업이 아니라 이렇게 뭐였죠? 중첩돼서 나타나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고 있는데 마치 한 사람처럼 보여지는 착각을 하게 합니다. 근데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아히야를 통해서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또 다른 아히야의 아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사람은 아닌데 그 아히야의 말씀, 아히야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아히야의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그 아히야라고 하는 사람, 그 실로 사람 선지자의 이름과 또 바아사의 아버지 이름 아히야를 이제 겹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하나님이 지금 이루고 계시다라고 하는 어떤 의미를 강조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사람을 소개할 때 보통 누구의 아들 이렇게 소개하기 때문에 그 이름을 이렇게 넣었는데 공교롭게도 같은 이름 다른 사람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선지자 아히야에게 주셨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여로보암의 왕의 가문이 완전히 몰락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면 그들이 몰락을 당했는가? 26절과 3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26절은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러니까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그러니까 여로보암도 하나님을 등지게 하였고 그 길을 또한 지금 아들 나답도 행했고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치 기간이 기냐 짧냐 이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짧은 기간도 하나님 보실 때에 악한 일을 행했는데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길로 행하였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30절에요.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향이 이 아들에게도 미쳐졌고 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을 등지며 살게 한 죄가 컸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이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더 마음을 두고 통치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잘못된 모습도 무엇이었냐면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안정시키려고 했었던 어떤 정책을 펼치는 과정에서 하나님보다는 사람의 마음을 살려고 했던 그런 잘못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사람을 완전히 무시하면 되지 않는 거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을 어떻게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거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요청하고 아, 이렇게 하면 그들을 이렇게 인도할 수 있겠지라고 하는 건데, 사실은 그것은 백성들을 속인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도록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도록 한 것이 아니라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잘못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다 그렇게 가는 거죠. 왜? 왕이 얘기하니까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에도 허전함이 있었거든요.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사람들이 허전했거든요. 뭔가로 대체해야 되는데 그 뭔가로 대체하는 것을 하나님으로 말씀으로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뭔가 또 다른 아, 이것이 하나님이야 라고 해서 그렇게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제사 드리게 하고 또 다른 날을 만들고 또 거기에서 아, 이것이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라고 제시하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하나님께로 가지 아니하고 우상에게로 가도록 그렇게 다른 길을 만들어 놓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로보암의 길을, 아버지의 길을 만들어서 가게 한, 그래서 다윗의 길이 아니라 그 길을 가게 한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그 집안을 완전히 다 몰락을 시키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원체 큰 죄를 지어서 백성을 다 잘못 가게 했으니까요. 그래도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이 저기에서가 아니라 그들의 짓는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려고 이제 아들 때에 그 신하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모반을 하게 하고 혁명을 당하게 하고 쿠데타가 일어나서 죽임을 당하면서 아예 다 멸절하는, 물론 이렇게 통치자가 바뀔 때는 이런 일을 하잖아요. 특별히 사회주의권에서 독재를 하는 그런 데서는요, 다 멸절을 시켜요. 왜? 그래야 씨가 없어야 든든히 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아예 그냥 멸절을 시켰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인간적인 방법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죄에 대하여서 이렇게 회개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면 하나님은요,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요, 가족 전체를 다 그렇게 몰락의 길로 가게 하셔요.
죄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하여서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찌됐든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셨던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잘못된 길을 걸어가니까 하나님이 또한 그들을 이렇게 뭐죠? 폐위시키거나 죽임을 당하게 하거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뭘 하고 싶어서 하고 하기 싫어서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때로는 내리시기도 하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중심이 뭐냐? 하나님이냐 죄냐? 그거죠. 그러니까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불안함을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정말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은혜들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나님이 허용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나답의 이야기를 하면서 나답의 이야기를 마지막에는 나답의 이름도 빼버리셨어요. 이름도 뺐어요. 2년 동안 통치했는데 나답과 누구죠? 예, 아사 사이거든요. 근데 나답의 이름을 아예 빼버리고요. 그리고 좀 뭐죠? 의도적으로 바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름 자체도 아예 그냥 빼버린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만큼 나답이라고 하는 인물이 하나님이 보실 때 짧은 2년 동안 통치했지만 그 기간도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아니하고 나라를 다스렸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름도 아예 그냥 마지막에는 그의 이름도 기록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다 그냥 하나님의 흔적조차도 사라지게 하셨던 그런 사람이 된 거죠.
마지막에 그의 이름을 써야 되는데 일부러 바사, 그 모반한 바사의 왕의 이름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전쟁, 그것도 전쟁이 있었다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물론 이제 또 뒤에 나오겠지만 바사는 자기 왕을 죽인 인물이니까 또 이거는 당연히 계속해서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를 또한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악순환이죠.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 모습이요, 계속 그렇게 끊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좋은 본을 보이고 또한 좋은 본을 따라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아사왕은 나쁜 걸 봤는데 그는요 좋은 길을 선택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나답은 안 좋은 걸 보고 그냥 안 좋은 길로 갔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뭘 보든지 보는 게 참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죠. 예, 나쁜 걸 봤어도 아, 나는 그렇게는 안 살아야 되겠다. 타산지석이 돼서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게 합당한 거죠. 나는 이렇게 봤으니까 이렇게밖에 못 살아. 그거는 자기가 잘못 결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이렇게 한 것은 자기가 결정한 거죠. 예, 본인의 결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난 이렇게 길들여졌으니까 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책임을 회피한 거죠. 왜? 그 환경에 자기를 맞추었다라고 하는 것밖에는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환경이 안 좋았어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정말 믿음을 잘 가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렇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또 믿음의 후손들이 생겨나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런 영광된 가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